오늘 바쁘신 중에도 함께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환영합니다. 네, 항공보안장비 시험인증센터 착공식에 함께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먼저 인사 올리겠습니다. 오늘 착공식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정호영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항공보안장비 시험인증센터 착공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정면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 대하여 경례. 바로 이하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오늘 착공에 앞서서 바쁘신 중에도 귀한 걸음 해주신 내 외빈분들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릴 때마다 힘찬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행복한 군민, 희망찬 서천을 위해 최선을 다하시는 노박래 서천군수님 함께 하셨습니다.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나학균 서천군 의회 의장님 소개 올립니다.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이필영 충청남도 행정부지사님 참석하셨습니다. 환영합니다. 계속해서 전익현 충청남도의회 부의장님 함께하셨습니다. 이어서 양금봉 충청남도의원님 함께하셨습니다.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환영합니다. 다음은 우리 서천을 살기 좋고 희망찬 행복도시 일 번지로 이끌며 국민의 행복을 위해서 열정을 다하시는 노박래 서천 군수님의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감사하고 환영의 인사를 드립니다. 장항산업단지가 정말 서천의 새로운 중흥기를 만들어갈 것이라고 저는 어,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과정에 우리 지역 주민과 그리고 어, 이장님들 그리고 관계기관 여러분들께서 끊임없이 이렇게 저, 저들을 도와주시고 시선을 지켜봐 주시기를 부탁드린다고 하는 간곡한 말씀도 어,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서천을 살기 좋고 희망찬 행복도시 일 번지로 이끌며 국민의 행복을 위해서 열정을 다하시는 노박래 서천군수님의 기념사 함께 하셨습니다. 다음은 항공보안장비 시험인증센터를 운영할 케이티엘 박정원 부원장님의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시험인증센터가 무사히 완공되고 활성화되어서 우리나라 항공보안산업 생태계 조성에 기점이 되기를 바라며, 우리 케이티엘 역시 본 시험인증센터가 서천군 지역경제와 장항 국가생태산업단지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항공보안장비 시험인증센터를 운영할 케이티엘 박정원 부원장님의 기념사 함께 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김태흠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위원장님께서 바쁘신 일정으로 참석하지는 못하셨지만 축사 영상을 보내오셨는데요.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보안 검색 장비 산업이 우리 서천의 신성장 동력으로 자리매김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김태흠 위원장님께서 축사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이어서 이현승 국토교통위원장님께서 축사 영상을 함께 보내주셨습니다. 영상 만나보시죠.
국회 국토교통위원회에서도 우리나라 항공보안 검색 산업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성공적인 착공을 기념하는 퍼포먼스를 진행하도록 할 텐데요. 퍼포먼스에 참여하시는 호명되시는 내빈분들께서는 도우미 안내에 따라서 무대 앞쪽에 설치된 발파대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퍼포먼스를 진행하도록 할 텐데요. 사회자인 저희 하나, 둘, 셋 이 셋에 맞춰서 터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도 항공보안장비 시험인증센터의 새로운 출발을 위해서 사회자인 저와 함께 하나, 둘, 셋 구호를 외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준비되셨으면 함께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